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 창세기 1장 11절에서 20절 말씀 정독하였는데 목사님께서는 땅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저의 이 마음의 밭 때문에 참 많이 마음이 아픕니다. 제가 들여다보면 저의 마음밭은 엉망진창이 되어 있고 또 뽑아도 뽑아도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직 쇠뜨기 풀이 얼마나 질기게 있는지 뽑아도 또 있고, 주님, 그러나 성령님께서 저를 위해 탄식하며 기도하심을 믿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제가 얼른 치유가 되어야 저희 가정에, 저희 가족들에게 주님의 따스한 심정을 전할 수 있고, 또 제가 다른 영혼들, 불쌍한 영혼들에게 주님의 심장을 전해야 될 텐데 주님 도와주세요. 왜 자꾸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단순히 많은 영혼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해야 될 텐데요. 주님, 새 힘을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오뚜기가 되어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저희 남편 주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자녀들 노아, 이삭, 에녹, 찬야, 지혜, 우리 주님께서 굽어 살피사 그들도 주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